제주시장님을 대신하여 현원돈 부시장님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어, 실무를 담당하고 계시는 우리 가족복지국장님 김미숙 국장님, 어, 그리고 오늘 도의회 정말 일정이 바쁘심에도 우리 참석해 주신 현지영 의원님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어, 오늘 우리 공정한 그 음악 심사를 위하여 어, 바쁘심에도 오늘 참석을 해주시고 공정한 심사를 맡아주실 에, 음악 심사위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경력은 전 음악협회 회장님을 역임하셨고 관악협회 심사위원장을 역임하시면서 어, 음악에 대한 그런 관심 많은 분, 전 한라대학 교수님 강경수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행사를 준비하셨고 제주시 관내 이십육 개 분회 삼백이십이 개 경로당 조직, 대조직이죠. 어르신들의 권익 향상과 노인복지 증진을 위하여 노력하시는 대한노인회 제주시 지회 문준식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임원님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문무현, 박한철, 현공화, 김영소, 고태현, 고태언, 김순자 부회장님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노인대학 종합반 국외반인데 대학원장님 고유봉 원장님, 오덕철 동부노인대학장님, 현인숙 서부노인대학장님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민립, 박규남, 어, 우리 관내 이십육 개 읍면동 행자부 시스템하고 똑같이 우리 운영하고 있죠. 우리 각 지역별 분회장님 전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어, 구좌읍에서부터 우도, 추자, 한경면까지 우리 지역 분회장님이십니다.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특히나 멀리서 어, 추자도 하고 우도에서 배 타고 택시 타고 버스 타고 이렇게 오셨습니다. 날씨 좋아서 무척 어, 다행입니다. 함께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추자, 우도, 예, 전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특히 멀리서 어, 정말 우리 구좌읍, 아까 우도 추자는 소개해드렸고, 추자에서 종달부터 한경면 우리 멀리 지역 회장님, 또 가까운 우리 동권 회장님, 지역 최일선에서 정말로 고생하십니다. 우리 경로당 회장님이 다 같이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다 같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어, 항상 어, 경기 때마다 수고해 주시는 명심판님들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고리너키의 박우상님, 안덕만님, 장용수님, 한희용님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김영호님, 김두만님, 강희전님, 김희숙님, 어, 한궁의 김석관님, 강수라님, 김경선님, 권영희님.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어, 많은 우리 내빈도 있고, 예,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일일이 소개하지 못한 점 양해 바라면서 이걸로 내빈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제주시 노인 지도자 경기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순에 따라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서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국기, 국기가 안 내려왔습니다. 아까 그 음악 진행하다 보니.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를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어, 음악에 너무 도취되다 보니까 조금 예, 이해 바랍니다. 어, 시간 관계상 어, 이 식은 절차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현 위치에서 서주시면 김영소 회장님께서 노인강령 낭독이 있겠습니다.
노인강령. 우리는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지니는 동시에 지난날 우리가 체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의 얼을 후손에게 계승할 전수자로서의 사명을 자각하며 아래 사항의 실천을 위하여 다 함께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가정이나 사회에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도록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경로 효친의 윤리관과 전통적 가족 제도가 유지 발전되도록 힘쓴다. 하나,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사회의 정의 구현에 앞장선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문준식 회장님께서 어, 중임 경로당 회장님께 등록증을 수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호명 받으신 분은 단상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조천읍 조청리 중동경로당 김무홍 회장님, 예, 올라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일도 신천지 아파트 부징자 회장님, 이도 이동 영산홍 회장님, 강경민 회장님, 김무홍 회장, 부징자 회장. 이십오 백육 호 등록증 조천 중동리 경로당 김무홍. 위분은 본회 지방조직 운영 규정에 의하여 대한노인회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지회 조천읍 중동리 경로당 회장으로 등록을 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대한노인회 제주특별자치도연합회 제주시 지회 회장 문준식 드림. 이십오 백팔 호 등록증 일도 일 차 신천지 아파트 경로당 회장 부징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십오 다시 백팔 호 백구 호 등록증 도남 연산홍 아파트 경로당 회장 강경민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예, 사진 촬영하시고 사진 촬영 같이 해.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다음은 문준식 지회장님께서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분회장님 그리고 경로당 회장님, 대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엊그제 대설도 지나고 올 한해도 서서히 마무리해야 할 시기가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주시 노인지도자 경기대회 개최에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신 김완근 제주시장님을 대신하여 참석해 주신 현원돈 부시장님, 산적한 현안에도 불구하고 축하를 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제주도의회 현지용 의원님, 그리고 제주시 관계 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열리는 제주시 노인 지도자 경기대회는 분내별 대항으로 선의 승부를 겨루게, 겨루게 되지만 대회의 참다운 의미는 노인 지도자들이 한자리에서 단합된 모습을 보이고 페어플레이어 정신으로 서로 간의 화합과 우정을 다지는 데 있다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헌신적인 노력과 봉사가 지역사회와 노인 지도자들의 권익 향상과 노인 복지 증진에 많은 힘이 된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더욱 매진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금년 한해 최일선인 분내와 경로당 운영을 위하여 혼신의 노력을 하고 계시는 노인 지도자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모든 분들이 건강과 가래의 행운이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문준식 회장님께서 대회사가 있었습니다. 어, 이어서 어, 김완근 제주시장님을 대신하여 현원돈 부시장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아, 소개가 있었습니다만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주시 부시장 현원돈입니다. 아, 진짜 꽉 찼네요. 그래서 아, 지도자 경기대회 예, 개최를 축하드리고요. 어, 행사 준비에 애써주신 우리 문준식 어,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님들, 그리고 각 분회장님들, 어, 경로당 회장님들 어, 축하, 어, 고생하셨다는 말씀드리고, 어, 진짜로 어, 대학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 오셨는데 에, 고마운 말씀드리고, 특히나 우리 제주도의회 보건복지안전위원회에서 우리 어르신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아, 노심초사 그리고 항상 연구하시면서 예? 힘을 보태고 계시는 우리 현지용 의원님 함께 해주셔서 특별한 고마운 말씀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어, 올해도 이제 다 저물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 행사가 음, 뭐 마지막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올해 마지막 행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함께 모여서 뭐 꼭 이겨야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함께 모여서 아까 회장님 말씀하셨듯이 화합하고 서로 소통하는 이런 기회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올 한 해도 우리 어르신들께서가 우리 사회 중심에서 어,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 제주시정에 적극적으로 어, 응원해 주신 덕분에 우리 제주시정도 어, 무난하게 올 한 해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지속적인 응원을 바라겠고요. 얘기는 저번에 한번 했었던 것 같고요. 내년도부터 또 달라지는 게 언론을 통해서 들으셨겠지만 어, 손주 돌봄 수당이라고 이제 아기가 있는데 부모를 대신해서 우리 조부모님들이 어, 아기를 돌볼 경우, 아기라고 한 거는 이십사 개월부터 사십칠 개월까지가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어, 아기 숫자에 따라서 다르긴 합니다만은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매월 이렇게 수당을 주는 게 어, 내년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또 관심도 좀 가져주시고, 어, 그렇게 되면 아이 돌보는 것 때문에 어떠한 공백이 생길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맞벌이 부부나 이런 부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어, 올 한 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 대회를 통해서 더 끈끈하게 서로 화합하시고 내년도 어, 붉은 말의 해 병오년에 더 건강하시고 또 활기찬 그런 날들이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넘쳐나길 어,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대회 거듭 축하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우리 현원돈 원 없이 돈을 쓰는 의미에서 아마 현원돈 이름을 우리 조상님께서 지어주셨나 봅니다. 예, 감사드리면서 어, 이어서 우리 어, 도의회 일정이 너무나 지금 바쁘신데 정말 오셔주셨습니다. 현지용 의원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제주 예, 그 외국의 속담에 보면 어르신 한 분이 도서관 하나의 기능을 한다 그러는데, 이렇게 많은 지혜의 어, 지혜를 가지신 어른분들, 어르신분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보니까 조금 대단하다. 어, 그리고 떨리기도 합니다. 어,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자산 중에 하나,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여러분들이 사, 살아오시면서 쌓아온 어, 경험, 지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약간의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도 녹록치 않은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어, 지식과 삶의 경험을 저희들에게 잘 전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려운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발전시키고 지켜오신 여러분들의 시간, 앞으로 저희가 잘 발전시킬 수 있도록 어, 저희한테 많은 경험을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하셔야 되는데, 제가 저희 할머니한테 아침마다 전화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오늘 아침에 따뜻한 물 드셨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제가 한의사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따뜻한 물 아침에 한 잔이 굉장히 건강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요즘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건강에 대한 이제 말씀도 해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시간을 내주셔서 오셔서 감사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어, 강당이 꽉 차도록 어, 많이 오셨고 양옆에 우리 계신 어르신들도 어, 가지 마시고 저희가 식사를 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미리 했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개회식을 모두 마치고 어, 노인 지도자 경기대회를 어, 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각자 아까 제가 안내해 드린 대로 고리넣기 투어는 삼 층 본관으로 선수분들 가시고, 그 다음에 한공은 지하로 어, 가시고 우리 직원님들을 전부 어, 배치해 놨습니다. 자, 이상으로 모든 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종목별 회장님 선수들 경기 장소로 이동해 주시고 좋은 성적을 거둬주시기 바랍니다.
제주시 노인 지도자 경기대회 예, 개막식이랄까요?
자, 모두 화이팅 하시고 우리 그 봉투에 읍면동 노인 서부대학 동부대학 그 안내장을 놨으니까 원서, 원서 입학 원서도 놨으니까 어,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자, 심판님들 각자 어, 경기 장소로 가시기 바랍니다.
이거 저 유튜브도 하고, 아 저번에 명함 드렸지.
뉴스it수다.
명함 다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냥 이것저것 그냥 놀면 뭘까 터지겠네. <laughs> 예. 아무튼 몸도 좋아지고 뭐 건강하고.
아니 아니 살쪘으니까 아파.
아파, 허리가 아파. 그러니까 빨리 많이 나와야 돼. 예, 예, 예. 가죠, 가죠.